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이 새벽에는 오늘 너는 내 것이다 라고 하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이 하나님의 소유하심은 얼마나 많은 축복을 우리에게 주시는지 우리가 한번 3일에 걸쳐서 말씀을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오늘 첫 번째 제목은 야곱은 하나님의 것이라 라고 했습니다. 본문의 의미를 첫 번째로 살펴보면 너는 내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위 본문은 원문을 직역하면 너는 나에게, 너를 나를 위하여이다, 이런 표현을 쓰는 것이죠. 위 본문의 히브리어 원문은 리아타라는 단어를 쓰는데 여기서 리는 모모에게, 모모를 위하여 라는 의미의 전치사 레에 1인칭 단수 접미어가 부착된 것으로 나에게, 나를 위하여가 됩니다. 여기서 또 아타는 너, 당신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매우 직설적이고 매우 단순 명료하게 하나님은 야곱을 자기 소유라고 선언하고 계십니다. 누구의 소유가 되느냐라는 것은 쉽사리 지나칠 문제가 아닙니다. 이는 일반적인 상식선에서 이해해도 너무나 확연하게 그 의미가 드러납니다. 예컨대 같은 물건이라도 주인에 따라 가치가 달라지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과거 TV에서 진품명품이라는 프로그램이 방송된 적이 있는데 이때 출품된 물건들 중에 세종대왕이 직접 쓴 벼루랄지 이순신 장군이 사용한 칼, 김홍도가 직접 그린 그림, 추사 김정희의 글씨 같은 것들은 그야말로 부르는 게 값일 정도였습니다. 외국에서도 피카소의 그림이나 링컨의 만년필, 에디슨의 시계, 또 다이애나 왕비가 입었던 드레스 같은 물건은 다른 물건과 비교하여 그 값이 그야말로 천정부지로 치솟았습니다. 야곱을 하나님의 소유 삼았다라는 것은 이 같은 측면에서 이해되며 실로 크나큰 축복입니다.
위인과 명사들의 소지품이라는 것은 한 가지 이유 때문에 평범하게 지나치기도 했던 물건이 이 국보로 선정되기도 합니다. 야곱은 실로 보잘것없는 인생이었습니다. 그를 하나님께서 자기 소유 삼으셨기에 그는 누구보다 귀하게 되었습니다. 누구보다 영광스럽고 누구보다 축복된 삶을 살았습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를 하나님께서는 자기 소유로 삼으셨습니다. 한 나라의 왕족의 아들, 대통령의 자녀라도 특별 대우를 받고 복받은 인생으로 취급됩니다. 하물며 우리는 하나님이 전적으로 택하셔서 자기 소유를 삼으셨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얼마나 귀합니까? 얼마나 영광스러운 인생을 살아가겠습니까? 야곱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하나님 소유 삼으셨음을 늘 감사하였고 그로 말미암아 늘 예배의 삶을 살았습니다. 오늘 우리도 하나님이 우리를 자기 소유 삼으신 이 축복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 것인지를 깨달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의 감사함으로 감격함으로 늘 예배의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뚜렷한 증거를 통해 야곱이 자기 소유임을 밝히셨다라고 했는데, 여기서 보면 첫 번째로 아버지 이삭을 통해 축복해 주셨습니다. 창세기 27장 27절에서 29절의 말씀을 보면 그가 가까이 가서 그에게 입맞추니 아버지가 그의 옷에 향취를 맡고 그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내 아들의 향취는 여호와께서 복주신 밭의 향취로다. 하나님은 하늘의 이슬과 땅의 기름짐이며 풍성한 곡식과 포도주를 네게 주시기를 원하노라. 만민이 너를 섬기고 열국이 네게 굴복하리니 네가 형제들의 주가 되고 네 어머니의 아들들이 네게 굴복하며 너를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고 너를 축복하는 자는 복을 받기를 원하노라. 하나님께서는 야곱으로 하여금 그 아버지요 아브라함의 축복을 계승한 이삭에게서 축복받게 하셨습니다. 아버지 이삭의 축복은 사실 하나님을 대신한 축복입니다. 이삭이야말로 무슨 좋은 이야기를 한들 그것이 야곱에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하지만 이삭은 하나님을 대신하여 야곱을 축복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삭을 통해 야곱을 축복하심으로 그를 자기의 것, 자기의 소유로 삼으셨습니다. 이는 성도들 개인의 축복의 예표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 성도들 개인을 축복하심으로 자기 소유를 삼으셨습니다. 예수님이 물론 우리 앞에 나타나서 축복하시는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 공생애 때는 예수님께서 직접 행하셨으나 부활 승천 이후에는 사도들에게 이를 위임하셨습니다. 그리고 사도들은 이를 주의 종 목사들을 세워 계승케 하였습니다.
이 시대 목사에게 성도들 개인이 안수받음은 바로 하나님께서 자기 소유로서 복주시고자 축복하시는 것입니다. 결코 인간적인 관계에서 안수를 받아서는 안 됩니다. 오직 예수님께서 하시는 믿음으로 예수님이 우리를 소유 삼으시고 복 주신다는 확신을 가지고 안수를 받아야 합니다. 이처럼 이삭을 통해 야곱을 안수하심은 하나님께서 야곱을 자기 소유로 삼으사 축복하신 것을 뜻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아버지 이삭을 통해 축복해 주셨습니다. 두 번째로는 야곱에서 이스라엘로 이름을 바꾸어 주셨습니다. 창세기 32장 27절에서 28절에 보면 그 사람이 그에게 이르되 네 이름이 무엇이냐? 그가 이르되 야곱이니이다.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이름을 지어주시는 것은 누군가를 소유로 삼는다는 의미를 갖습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의 이름을 이스라엘로 바꿔주심도 그를 자기 소유로 삼으셨다라는 것입니다. 본래 야곱의 이름을 지어준 것은 그의 부모 이삭과 리브가입니다. 유대인들에게 부모와 자녀 관계는 성년식이 되기까지 부모에게 전권이 주어집니다. 심지어 생사 여탈권까지도 갖게 됩니다. 철저히 자녀가 부모 소유임을 의미하는 것이고 그 시작, 출발점이 출생 때 부모가 이름을 짓는 것입니다. 야곱을 이스라엘로 이름 지어준 것도 같은 의미입니다. 즉 이는 하나님께서 야곱을 자기의 소유로 삼으셨음을 뜻합니다. 야곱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하나님의 소유, 삼으심에 감사하였습니다. 그 감사와 감격이 계속되었기에 늘 예배의 삶을 살았습니다. 오늘 우리도 그렇습니다. 태어날 때 부모님이 이름을 지어주시고 부모님께 온전히 속하여 자라납니다. 이름을 지어주신 부모님께 우리는 자녀이면서 소유요, 기업과도 같습니다. 이는 육적인 출생과 관련한 소유 관계를 보여줍니다. 하지만 영적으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새 이름을 주심으로 자기 소유로 삼으셨습니다. 곧 예수님 피 보혈로 우리를 사셨으며 그리스도인이라고 성도라고 이름을 지어 자기 소유로 삼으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피 보혈의 은혜를 아는 우리를 하나님의 소유 삼으시고 그리스도인이라는 성도라는 영광스러운 이름을 주신 하나님께 우리는 늘 감사하며 예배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예배 가운데 우리는 늘 명실상부하게 그리스도인이란 이름, 성도란 이름에 합당한 모습으로 더욱 거룩하게, 더욱 축복되게 빚어지고 세워질 것을 또한 확신합니다. 세 번째입니다. 예배의 명령을 내리셨다. 창세기 35장 1절을 보니까 하나님이 야곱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서 거기 거주하며 네가 네 형 에서의 낯을 피하여 도망하던 때에 네게 나타났던 하나님께 거기서 제단을 쌓으라 하신지라.
하나님께서는 야곱에게 제단을 쌓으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즉 예배를 드리라고 명령하신 것이죠. 이 같은 표현에도 야곱을 자기 소유 삼으셨다는 의미가 묻어 있는데, 즉 예배 명령은 곧 야곱을 자기 소유 삼으심을 뜻합니다. 이는 예배를 뜻하는 성경 원문표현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데, 첫 번째로 히브리어 원문표현을 살펴보면 히브리어에서 예배를 뜻하는 단어로 가장 많이 사용되는 표현은 히브리어에서는 이 사화 그리고 아바드라는 단어를 쓰는데, 이 두 단어 중 이 사화는 엎드리다, 굽혀 절하다는 의미와 아바드는 종이 주인을 상대로 섬기다, 복종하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둘 모두 주인과 종의 관계, 소유의 관계를 뜻합니다. 히브리어 원문에 나타나는 예배의 의미는 이처럼 소유의 의미가 뚜렷하게 담겨져 있습니다. 두 번째로 헬라어 원문표현을 살펴보면 헬라어 원문표현 중 예배라는 나타나는 단어, 가장 대표적인 표현은 프로스쿠네오라는 단어를 쓰는데, 이 단어의 가장 기본적인 의미는 종으로서 주인에게 순종하다, 존경하다, 경의를 표하다 등의 의미가 있으며 그와 관련하여 예배하다, 경배하다라는 의미도 쓰여집니다. 그렇기에 야곱에게 예배 명령을 드림은 바로 하나님께서 그에 대한 소유권을 주장하시는 의미를 지닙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소유로 삼은 야곱에게 다른 무엇보다 예배를 요구하셨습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배는 곧 우리가 하나님의 소유요, 예수님의 소유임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자기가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임을 확신하는 성도들은 다른 무엇보다 예배를 앞세우는 것이고 예배 중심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소유를 증거하는 예배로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주님 앞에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를 깨닫게 됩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소유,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고백하신, 또 우리에게 축복을 내려주신 그 소유권을 우리가 절대로 놓치지 아니하고, 또한 우리가 진정한 예배자가 되어서 우리가 소유권을 주장하는 하나님의 백성임을, 하나님의 자녀임을 다시 한번 우리가 깨닫고 늘 우리가 그것을 기억하면서 자랑스럽게 자부심을 갖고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놀라운 그 축복과 은혜를 누리는 주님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 모든 것을 맡겨오며 다시 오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새벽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